자, 1번부터 5번까지 스텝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자 스텝. 자, 1번은 왼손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에 여자를 당겨와서 손을 넣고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2번은 오른손을 잡은 상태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넷, 다섯을 여자를 당겨서 오른쪽으로 여자 머리 위로 해서 돌려서 손을 내리면 되겠습니다. 자, 3번은 자리 바꿈. 오른손 잡은 상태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자를 당겨 내릴 겁니다. 넷, 다섯. 자, 여자를 따라가면서 팔을 들어 올립니다. 여섯, 하나. 팔을 내리면서 육박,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4번은 오른손 잡은 상태에서 여자를 당겨서 왼손으로 여자를 밀어서 돌릴 겁니다. 자, 둘, 셋, 넷, 다섯, 셋 밀어서 당겨 밀어서 돌리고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홀딩 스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딩은 여자를 안고서 같이 돌아올 겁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때 여자를 약간 대각선으로 마주보며 넷, 다섯 들어 올라가서 홀딩, 같이 홀딩한 상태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다시 돌려보내고 육박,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1번에서 5번까지 테크닉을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6번, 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5번까지 테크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악 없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2번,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3번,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4번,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5번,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자, 음악을 틀어서 음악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